쉽게 말해서 특검에서 역풍 맞을 가능성이 많다. 지금 당장 한 달만 심는 거지 조금 지나고 나면 의외로 지금까지 악마화했던 게 어 이건 아닌데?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준철학관의 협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제 건강이 진짜 말이 많잖아요.
네.
진짜 일부러 <laughs> 진짜 쇼를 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고.
네네.
어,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이 민주당하고 이재명 정권에서 너무 악마화해서 이제 제가 이제 사주를 이제 그동안도 쭉, 쭉 이제 몇 번 풀어봤지만 작년에 근데 이 사주는 뭐 그럴 정도의 이제 인식이 굉장히 나쁘잖아요.
그죠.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좌파든지 보수 일부, 뭐 중도 보수까지 굉장히 인식이 나빠요. 예, 진짜 뭐 얘기만 하면 아, 김, 모든 게 김건희 여사 때문에 다 에? 이렇게 윤 대통령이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뭐 줄리서부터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어, 줄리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 사주 자체가 어, 원래 <laughs> 남자를 별로 좋아하는 사주가 아니에요.
어. 아, 진짜요?
예, 남, 왜냐면 그러니까 오십 넘어서도 결혼을 안 했지. 이제 사주를 풀어보면 왜 줄리가 아닌지 또 이렇게 너무 악마화 시켰는데, 사실 이 사주는 굉장히 착해요. 음, 굉장히 착한 사주고, 뭐 사주로 봤을 때는 음, 물론 어, 제가 직접 겪은 건 아니래도 주변에 이제 친한 사람들 와서 저한테 사주 본 사람도 있는데 굉장히 성품이 착하대요. 음, 뭐 사주도 사실은 굉장히 착한 사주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제일 걱정되는 건 이제 진짜, 진짜 병이 걸렸는지, 예? 의혹이 많잖아요, 진짜. <laughs> 예? 뭐 휠체어로, 예? 예. 윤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하는 것까지 이제 티비로 보였는데, 그거 가지고도 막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네. 그죠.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특검 받기 싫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쇼를 한다, 예, 예, 입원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 사주는 사실은 이 사주를 풀어보면 사실은 뭐 거짓말이 아니에요.
입원을 했다.
진짜 아팠던 거야. 사실 이 을목이라는 거는 이 을목, 아, 이 사주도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사주도 사실은 어, 지금 연도수로 오십, 칠십이 년생이야. 그럼 칠십이 년생도 이십구 일이 껴있어요. 그래서 일반 철학관에서 잘 못 푸는 거야, 무속인들하고.
아.
날짜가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십구 일이 껴있기 때문에 이 사주도 하루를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을목일주가 되거든.
네.
그러니까 임자, 무신, 을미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을목일주의 특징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건강이 나와. 이 사주에서 이 을목의 비중이 사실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무가 조그만, 한마디로 조금 화초야, 화초. 이 제가 이 을목의 특징을 주로 이제 제가 삼십, 올해로 삼십육 년째 저는 사실 무속인을 하다가 사실 이 신병 때문에 이 역학 공부를 했어요. 음? 그래서, 어, 모든 걸 이제 전반적으로 기초부터 다 배우고. 그러니까 제가 이 역학 공부를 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얘기해 주는 거는 이 역학이라는 건 절대 외우, 외우면은, 외우는 공부를 하게 되면 이 역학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역학, 이 자연의 순리대로 이해를 해야 돼. 그 이해를 하게 되면 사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이해를 못하고 그냥 뭐다 뭐다 외우면 절대 이 사주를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최고의 공부의 정점은 자연에 비교를 해서 그림을 그리는 게, 그게 이제 최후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쉽게 제가 그림을 그리더라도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 제, 제가 제자들 이렇게 키우면서 그림 그리면 다 못 그려. 왜냐하면 종합판이에요. 이 자연을 그리는 거거든. 이 사주를 보고 자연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연을 그려서 내가 부족한 기운이 뭐가 필요한지 그걸 알아내는 게, 그게 용신인데 그걸 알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야 정확하게 사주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이 사주에서도 하루 보면 을미다. 을미라는 거는 제가 이제 사주를 볼 때 항상 이렇게 특징이 뭐냐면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끝까지 캐내는 스타일이에요. 옛날 한동훈 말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때도 끊임없이 이렇게 전화하고 막 이렇게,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궁금한, 예를 들면 남편이 외박했어. 그러면 한숨도 못 자요. 왜냐하면 이 을목이라는 거는 신경계통이야. 간, 근육에 해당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런 사주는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 그리고 이 을목이라는 건 머리카락 이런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경. 그러니까 신경이라 해서 꼭 머리에 막 잠 못 자는 뭐 이런 신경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는 신경선들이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 목이 많으면 이재명이처럼 목이, 이재명은 제가 좀 이따 풀어볼 텐데 다음 주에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목이 되게 많아. 그래서 멘탈이 강한 거예요. 정신력이. 그러니까 뻔뻔해 보일 정도로 뭐 법원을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멘탈이 강하다는 거예요. 목, 정신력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이렇게 목이 없는 사람들은 정신력이 약해. 일단 검찰 조사한다 그러면 잠을 못 자요. 제 손님 예를 들면 검찰에서 뭐 소환장이 하나 와더라도 버들버들 떨어. 그 다음 오로지 그 생각밖에 안 해. 그게 해결될 때까지 계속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이 약한 사람들은 우울증에 잘 걸려요. 그 다음에 공황장애에 잘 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무속인 생활할 때도 이 을목일주, 특히 이 목이 약한 사주들이 제일 점을 많이 보러 와요. 무속인들한테 제일 많이 점 보러 오는 사람은 목이 없는 사람들이 점을 봐. 왜? 이유가 있어요.
이 목기라는 거는 자연에서 주는 이 목기라는 건 죽은 영혼을 막아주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 목이 없으면 대체로 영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상가집에 가서 막 아픈 사람들, 아니면 뭐 버스 탔는데 무속인하고 이렇게 스쳐 영이 있는 사람하고 하면 들어올 수가 있거든, 몸에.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 목이 강한 사람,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목이 강하니까 영이 이렇게 들어와도 금방 나가. 그러니까 못 느끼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이런 목이 약한 사람 한번 들어오면 안 나가. 그러면 그게 오래되면 신병이 되는 거예요. 영이 들어오게 되면 계속 이제 뭐 의학적으로는 공황장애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공황장애 걸렸다 막 이렇게. 그럼 예를 들면 이 을목이 약한 사람들은 머리도 잘 빠져요. 그때 보통 제가 이제 저는 사실은 역학도 하지만 술사로서 퇴마, 원래 직업은 사실 퇴마사예요. 나는 이제 우리 손님들 이제 제가 퇴마를 법당에서 이렇게 해주는데 진짜 몸이 아파갖고 신병 걸린 사람도 제가 퇴마하게 되면 버뜩 일어나요. 언, 언제 그랬듯이. 그러니까 신병은 못 고칠 병은 아니에요. 신병을 고치려면 목기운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좀 이따 이제 풍수할 때 목기운을 어떻게 넣어주는 방법을 풍수 쪽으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사주를 풀 때 제일 걱정되는 거는 사실 저는 진짜 바람 앞에 진짜 풍정 드나야. 이 검찰의 지금 어떤 특검에 의해서 와에 구속시킨다는 전제로 해. 해서 지금 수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쨌든 뭐 이게 구속이 되냐 아니가 문제가 아니로 전제는 딱 정해놨어. 구속을 시킨다. 어.
답을 정해놓은.
답을 정해놓고 지금 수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무소불위가 된 거예요, 지금. 어떤 뭐 민주주의 절차도 없고 뭐 그랬을 때 과연 진짜 구속이 될라는지. 그리고 제일 염려스러운 건 이 목이 없는 사람들은 자살률이 높아요. 이제 공황장애, 뭐 이경규 같은 경우에도 막 이렇게 좀 약, 그것도 사실 제가 볼 때 이경규도 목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공황장애 이런 연예인들도 많아요. 이런 공황장애. 근데 이 목이 없는 사람들이 대체로 그래. 그러니까 의지를 누구한테 하느냐? 무속인한테 한다는 얘기지. 거길 찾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꿈자리에 막 영한테 쫓겨다니고 막 힘들거든. 어? 막 이상한 것도 보이고. 그럼 갈 때는 정신병원 아니면 어때요? 무속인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이 약한 사람들은 사실 무속인들을 <laughs> 되게 좋아해. 그래서 건진법사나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뭐 나는 도사들을 좋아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목이 약하기 때문에 그런 데 가서 들어야 되거든. 뭔가. 내가 왜 이런가? 모르니까. 그러면 자연히 어쨌든 의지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어떤 친해지니까.
또 청탁이 들어올 수도 있고. 이제 그건 이제 어차피 특검에서 밝혀내야 되겠지만은 그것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제가 방송에서는 얘기 못하지만 저도 이제 들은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방송으로 못해요. 이제 제 손님들 얘기이기 때문에. 에, 그렇지만 이제 운에 따라서 정말 이제 잠깐 뭐 구속이 됐다 나올지 아니면 진짜 오래 들어가서 살지, 이게 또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몸이 아픈지 정말 이렇게 가짜로 쇼를 하는 건지. 근데 쇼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을목은 조그만 꽃나무예요. 이렇게 작은 나무예요. 이 목에는 큰, 아까 얘기했듯이 갑목, 소나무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어. 이제 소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줄기를 타고 넝쿨도 을목으로 보는 거예요. 꼭 화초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넝쿨 있죠. 그것도 을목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의지하는 거는 이렇게 나무가 없을 때는 갑목한테 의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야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사주에서 나쁜 건 뭐냐면 항상 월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월에서 이 신금이라는 건 무토 땅도 갖고 있고 임수 작가 갖고 있고 경금을 가지고 있어. 이게 제일 나빠요. 왜 그러냐면 조그만 을목인데 예를 들어서 갑목이 이렇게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이 경금은 뭐냐면 큰 칼로 이 갑목을 때려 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큰 칼이 이 경금이라는 얘기지. 신중에 있는 이 무토 땅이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월에 있는 건 되게 힘이 세요. 그러면 산이 있어 이렇게. 거기에 이건 약간 좀 뜨거운 땅이에요. 조토란 얘기지. 왜냐면 이 무토라는 건 갑을, 병정, 무, 정을 지난, 그러니까 여름을 지난 땅이야. 그러니까 열기를 갖고 있는 땅이에요. 근데 천간에 또 무토가 또 하나 있어. 그러니까 토가 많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거기에 예를 들어서 지금 뭐가 들어와 있냐면 미토라는 건 아주 모래사장이야. 이 미라는 거는 달로 봤을 때 이, 삼, 사, 오, 육, 칠월 달의 땅이에요. 그럼 칠월 땅은 모래사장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뜨거운 땅에 모래사장에 정화, 지열이 많은 땅이라는 얘기지. 그럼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이 갑목이 들어와서 나무가 들어와서 이 칼도 막아주고 이 뿌리, 땅에 뿌리를 내려, 내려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목이 제일 필요한 거야. 그 다음에 어쨌든 이 땅이 이제 뜨거우니까 비가 와야겠죠. 칼은 쉽게 말해서 고초로도 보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큰 칼도 됐지만 고철 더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녹물로 볼 수 있는 거야. 녹, 쇳물. 그럼 비가 와서 씻어줘야지만 이 나무가 자랄 수가 있겠죠. 그럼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그럼 이 고철을 녹일 수 있는 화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를 녹여야 되니까. 어쨌든 이 나무는 화가 있어야 어쨌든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제일 필요한 거는 목이고, 그 다음에 물이고, 화가 필요하다. 그럼 이 사주에서는 제일 나쁠 때가 이 토가 들어올 때 제일 나쁜 거예요. 뜨거운 땅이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이 칼이 들어올 때 나쁘다. 그러면 이 나무가 본인이 되는 거야. 형제가 아니고 친구. 그러면 이 나무는 나는, 이건 이 나무는 나야. 이 조그만 꽃나무는. 이 소나무가 본인한테는 오빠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양이 다른 나무. 그러니까 오빠하고 우애 관계가 되게 좋다. 그 다음에 친구 관계도 되게 좋겠죠. 응? 그 다음에 이 을목들은 우리가 식당 가서 막 떠드는 사람들 보죠. 혼자 막 여자들. 대체로 을목이에요. 말을 굉장히 막 해야 돼. 끊임없이 <laughs> 말하는 게 이 을목의 특징이에요. 그러면서도 어떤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주야, 한마디로. 그러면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나무가 약하니까 어쨌든 비가 와야 되는데 이 비가 엄마예요. 문서고 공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주는 엄마한테 혜택을 많이 본 사주예요. 어쨌든 비가 와야 이 땅이 식을 거 아니야. 사실 이 엄마가 옛날 석촌호수에서 그 포장마차 하다가 돈을 좀 벌어가지고 양평에 땅 사가지고 이제 아파트 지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제 엄마가 어쨌든 끔찍하게 키운 사주예요. 어쨌든 비가 와야 어쨌든 땅이 식잖아. 그렇지만 아버지, 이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아버지예요. 아버지고 재물이고 시어머니다, 이 말이에요. 뭐 시어머니도 곱게 보진 않겠죠. 어렵겠지. 이 남을 죽이니까. 윤 대통령한테는 엄마가 되게 효자지만 시어머니를 되게 어려워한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 아버지하고도 별로 인연이 없겠죠. 그래서 아버지하고도 먼저 돌아가신 거다, 이 말이에요. 나한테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요는 뭐냐면 이 칼이 제일 문제겠죠. 이 칼이 이제 본인한테는 남편이에요. 남자고, 직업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이건 법이란 말이야. 그러면 칼이 들어와서 이 나무를 때리면 이 나무가 완전히 빡살이 나겠죠. 그래서 사실 이런 사주는 남편 복이 없는 사주예요. 근데 왜 윤 대통령을 만났을까? 윤 대통령은 물이 많거든. 아까 얘기했듯이 얼어있는 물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이 땅을 식혀주겠죠. 그러니까 궁합적으로는 서로 좋은 거예요. 왜냐면 윤 대통령은 아까 땅이 없었잖아. 그럼 땅이 윤 대통령한테는 이 땅이 필요하겠죠. 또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물이 필요하니까 서로 필요한 기운이 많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궁합 중에서는. 내가 필요한 오행을 상대방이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아마 결혼을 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줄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주는 남자를 근본적으로 싫어해요. 칼이야, 큰 칼.
날 해치니까.
어, 날 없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남자를 경계를 많이 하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윗사람도 되게 경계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 토가 본인한테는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런 사주는 돈에 대해서 욕심은 많은 사주는 아니에요. 돈 욕심이 많은 건 반대로. 나무가 많은데 땅이 없어. 이재명이처럼. 그런 게 돈, 돈 욕심이 많은 사주. 내가 필요한 걸 얻어야 되니까. 자기 돈 안 써. 그러니까 남의 돈 갖고 맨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 게 반대 사주란 얘기예요. 뭐 이재명 다음 주에 이제 풀어보겠지만 정반대 사주거든. 이 사주하고.
앞으로의 좀 문제로 봤을 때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운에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대운인데, 어, 대운 보기 전에 조금 걱정되는 건 이 나무가 신경계통이에요. 그래서 운이 나빠질 때는 극단적인 선택을 제일 많이 하는 게 이 을목이 없는 사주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운에 따라서 그것도 운이 좋을 땐 안 해. 응? 구속도 안 당하고. 근데 지금 대운에서 뭐가 들어와 있냐면 지금 오십팔 세 전에 이 묘목이 들어와 있어. 나무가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대운에서. 그래서 영부인까지 된 거예요. 이 나무 때문에. 내가 나무가 없는데 이 나무가 들어온 거거든. 근데 어렸을 땐 또 화운에 살았어. 어렸을 땐 부모 때문에 잘 살았단 말이에요. 재산도 많이 축적이 되고. 그럼 어쨌든 이 나무가 들어와 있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우냐? 이, 이 묘목은 이 신금을 만나게 되면 이걸 쉽게 말해서 원진살이에요. 일반 사람들도 원진은 다 알아요. 왜냐면 서로 원수같이 싸우는 거. 원수같이 법조하고, 법하고 싸우는 거예요. 왜냐면 이 금이라는 건 본인한테는 남편도 되죠. 그러면 지금 남편하고도 안 좋은 거예요. 끊임없이 싸울 때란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법적인 문제가 법이, 이 나무는, 이 칼은 본인한테는 법이거든. 법이 나 자꾸 때리는 거야, 이렇게. 원진에 걸리게 되면 다툼이 생긴다. 그러면 다툼이 생긴 이후에는 어떻게 될 건가? 지금 어쨌든 특검도 이게 어쨌든 다툼이잖아요. 그죠? 이 원진이라는 거는 원수처럼 다투는 거예요. 근데 대운은 육십 퍼센트가 지금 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구속은 안 돼요. 이 대운이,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속된 건 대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주는 어쨌든 육십 퍼센트가 좋아. 그러면 만약에 이 특검을 통해서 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다투고 난 다음에 이 묘가 미토를 만나게 되면 합의돼요. 이 땅이 목으로 변한다는 얘기지. 그러면 나쁜 일이 있은 후에 더 인식이 좋아질 수 있어요, 사람들한테. 의외로 쉽게 말해서 특검에서 역풍을 맞을 수도 있어요.
어, 생각보다 뭐 없었다, 아무것도.
예. 예, 생각보다 그런 게 아니다.
어,
뭐, 뭐 명품백이라든지 뭐 건전법사 문제, 물론 그런 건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역풍을 맞을 수가 있어요. 어, 이건 아닌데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네네.
어쨌든 나중에 가서 이제 어쨌든 법원에 가서 재판도 받을 거고, 그러면 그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의외로 내가 이제 조은석 그 특검 저도 궁금해갖고 한번 찾아봤어.
네.
그러니까 의외로 운이 나빠요.
아, 비교했을 때.
<laughs> 대운이 나빠. 예, 비교했을 때 대운이 더 나빠요.
음,
이 김건희 여사나 쉽게 말해서 윤 대통령 그 특검하는 사람이 운이 나쁘더라. 그러면 의외로 역풍 맞을 가능성이 더 많다.
어,
조사가 조사되는 대로 역풍이 불 것 같다. 예.
음, 알,
왜냐하면 특검이 운이 되게 좋아. 그러면 예를 들어 역풍 안 맞겠죠. 굉장히 영웅이 되겠지. 옛날 뭐 쉽게 말해서 박영수 특검이나 뭐 윤 대통령 특검이나 뭐 하지만 반대의 경우가 생길 것 같다.
음,
욕을 먹을 것 같다. 특검이 의외로. 근데 이제 요즘은 왜 힘든가? 이 사주에서는 지금 올해는 을사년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가 이 사중에 있는 경금이 들어와 있어서 지금 이렇게 몸도 아프고 시끄러운 거예요. 이게 한 달 정도 진행이 돼요.
어,
아까 얘기했듯이 경금이 들어오면 이 나무가 칼로, 큰 칼로 해서 나무를 때리니까 이 나무가 부서져 버리거든. 근데 이 기간이 길지는 않다.
멋있다.
근데 이제 다음 달, 쉽게 하면 칠월이 한 달 후가 되면 이 사주에서도 또 병화가 들어와요. 이 햇볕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뭐 의외로 쉽게 하면 특검에서 역풍 맞을 가능성이 많다.
어, 알,
지금 당장 한 달만 심는 거지 조금 지나고 나면 의외로 지금까지 악마화했던 게 어 이건 아닌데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정리하자고 하면은 어떤 뭐 신경적인 부분, 건강적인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고 이런 특검이라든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운으로 봤을 땐 그래요.
음,
근데 제가 그 이 사주를 보기 전에 결과를 좀 어쨌든 틀리면 안 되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특검 사주를 보니까 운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
아,
운이 나쁘면 어쨌든 좋을 결과가 안 나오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